그리고 오늘 말씀은 드디어 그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에 곧 올리브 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2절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3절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물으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이제 들어가시는데 그 전에 하셨던 작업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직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본 적이 없는 어린 새끼 나귀를 끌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마치 그 어린 새끼 나귀가 그 제자들과 <laughs> 예수님의 소유인 것처럼 너무나 당연하게 그 나귀 좀 한 마리 끌고 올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마치 거기에 그 나귀가 있는 것을 너무나 당연히 아시는 것처럼 제자들이 나가서 당연히 그 나귀를 만날 것으로 조금도 의심하시지 않고 거기 있는 그 나귀 예수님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그 나귀 가서 끌고 오면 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자 두 명이 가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 예수님이 우리 삶에 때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뭐 말씀을 하실 때가 많죠. 예. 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우리의 이성과 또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으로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뭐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뭐 어떤 용서에 관한 부분이나 아니면 또 누군가에게 무엇을 나의 뭐 물질이나 뭐 재능이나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흘려 보내게끔 하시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함께 하시는 우리 정원자매도 이번에 광고 봤습니다. 더 센트 광고 봤어요. 올리신 거. 이번에도 장신대에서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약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저런 일에 뭐 지금 굉장히 뭐 사례나 이런 것들을 뭐 받고 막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 팀에서 어떻게 그런 헌신이 가능할까? 네.
내 삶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오히려 돈을 더 써야 돼. 그 단체에서 뭘 더 받는 게 아니라 <laughs> 내가 그 단체를 돌보고 진행하기 위해서 또 다른 동생들을 챙기고 또 다른 그런 간사로 지원한 친구들을 섬기기 위해서 오히려 내 돈을 더 써야 돼. 또 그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 계속 사업 아이템도 선교와 선교사들을 도울 수 있는 그 돈이 갈 수 있도록 사역 아이템도 막 내가 개발해야 돼. 우리가 일반 회사에 다닌다면, 보통의 직장에 다닌다면, 야, 너 이 일하는 거 이외에 그냥 네 시간 들여서 아무 추가적인 사례 없이 너 <laughs> 시간과 에너지와 오히려 네 돈을 더 써서 어떤 일을 더 해야 돼. 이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너 그렇게 할 수 있니? 라고 하면은 못할 것 같거든요. 네, 안 하죠. 받은 만큼, 아니 요새는 받은 것만큼도 안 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 심부름을 보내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말인 거예요. 예수님, 저희더러 도둑질 하라는 말입니까? 저희더러 남의 나귀 새끼를 데려오라는 겁니까? 아니, 데려오는 건 둘째치고 가면 진짜 나귀 새끼가 있기는 한 겁니까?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보지 않은 나귀를 마치 거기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4절에 그런데 그들이 나갔더니 예수님 말씀대로 이제 맞은편 마을로 가봤더니 와우, 신기하게 새끼 나귀가 바깥 길 쪽으로 나 있는 문에 매여 있었다는 거예요. 가봤는데 진짜 나귀 새끼가 거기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있네. 네, 진짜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 진짜 있다. 제자들 적어도 두 사람은 갔을 테니까 진짜 있다, 진짜 있어. 그러면서 막 이제 끈을 풀고 있는데 옆에서 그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아니 새끼 나귀를 풀다니 무슨 짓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보시오, 당신들 이 나귀 왜 풀어가는 거요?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6절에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그들에게 말하였다. 뭐 다른 변명 안 했다는 거예요. 뭐 다른 이런저런 말, 뭐 어떻고 저떻고 안 하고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네. 다른 성경에서 더 짧게 나오잖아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네, 주가 쓰시겠다 하라.
다른 말 안 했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이 쓰신답니다. 주님이 쓰신답니다. 오, 그 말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 계획하려고 할 때 그 실무적인 것들은 너무나 필요합니다. 실무적인 것들은 너무나 필요하고, 저도 이번에 이렇게 이제 4월 달에 3040을 위한, 3040만을 위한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일에 이제 아주 열정이 있는 한 친구와 저와 비슷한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또 한 친구, 이렇게 저희 세 명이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어떤 사역을 해보자고, 이게 저희가 이제 주일마다 뭐 줌으로든 오프라인으로든 거의 빠짐없이 모여서 지금 이제 몇 개월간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또 모이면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열정이 엄청나게 많은 친구는 계속 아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아, 형 이거는 잘 됩니다. 형 정말 3040은 너무나 중요한 우리의 사역의 대상입니다. 교회의 허리들입니다. 그들이 너무 소외되어 있습니다. 형 그들을 좀 격려해주고 그들만을 위한 예배가 진짜 필요합니다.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 목적은 공감하고 또 그 필요에 대해서도 공감하지만 자꾸만 이 실무적인 것들에 대해서 뭐 악기는 누가 할 건지, 사람들은 어떻게 초대할 건지, 또 그 사람들이 자녀들을 데려오면 자녀들은 어떻게 케어할 건지, 우리 공간 안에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는지, 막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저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런 계획들, 그러한 계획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니까 야, 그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거 당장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이 일을 진행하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좀 천천히 좀 뭐가 준비되면 어떤 것들이 다 갖추어지면 그렇게 하자라는 식으로 저는 자꾸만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주님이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처음 주신 그 마음, 그 처음 주신 순수한 마음조차 너무나 잃어버리고 나귀, 새끼 나귀를 풀어가려고 할 때, 당신들 뭐 하는 거요? 할 때, 아, 저희는 도둑질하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건 말이죠. 아, 저 예수님 아시죠? 예수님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그 유명하신 예수님께서 아, 지금 웬일인지 모르게 이 나귀를 잠깐 쓰신다고 하네요. 아, 이거 그러니까 예수님이 쓴다고 했으니까 잠깐만 좀 데려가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막 당황해가지고 미사 여구를 동원해서 안 빌려주면 안 되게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아, 이러한 방해가 뭐 이러한 사람들의 질문이 있을 것이고 그런 질문 앞엔 이렇게 대답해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그냥 순종했어요. 두말하지 않고.
사실은 우리가 이 말씀의 글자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게 굉장히 그냥 쉽게 그냥 순종했네, 그냥 말했네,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 어떤 일을 진짜 진행할 때 현장에서 정말 주님이 주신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기가 쉬우세요? 저는 어려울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이거 정말 예수님이 주신 마음이다. 아, 정말 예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 과거에 제가 이렇게 술을 거절할 때라든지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그런 거 하나만 하더라도 막 이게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될까? 막 그 분위기와 그 사람들의 그런 어떤 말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분위기상 따라 주어야 할 것 같은 그 흐름대로 내가 뒤따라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 앞에서 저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제 성정상 되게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또 그런 일이 잘 있지는 않지만 <laughs> 주님께서 저 사람에게 좀 복음을 전해라. 저 사람에게 지금 좀 말을 걸고 복음을 전해라. 그래서 하도 이단들이 난리를 쳐가지고 노방전도하기도 진짜 그냥 무조건 이상한 사람 취급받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강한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마음이 막 일어날 때 그때도 막 두근두근 하죠. 이걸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냥 단순하게 주님이 시키신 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참 순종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어요. 너무 내 계획과 내 생각과 잔머리를 너무 많이 쓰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저부터도 그렇게 수많은 잔머리, 잔꾀, 내 방법들 다 계획 세워놓고 그 내 계획에 주님이 하시는 걸 또 뭔가 비슷해 맞아가는 것 같으면 좋아서 따라가고, 오, 이거 내 계획대로 안 움직이시는데 하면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뭔가 주님께 마음을 다 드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보게 되었어요. 자, 어쨌든 제자들이 사람들의 질문 앞에 주님이 쓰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시오. 그래서 나귀를 끌어다가 예수님께로 데려갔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자꾸만 그 제자들의 얼굴이 어땠을까? 자꾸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앞에서 제자들이 계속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그 제자들이 싸움이 일어나고 제자들이 싸움이 일어날 때마다 예수님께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나는 너희를 위해 죽으러 왔다. 이 말씀을 바로바로 이어서 하시거든요.
근데 왜 이 장면이 자꾸만 그 제자들의 얼굴이 생각이 나냐면은, 예수님 가장 측근에서 보좌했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러니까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베야요는 지금 이제 예수님 이렇게 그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가장 큰 그런 뭐 영광을 받을 것이라고 <laughs> 제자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도 이 또 야고보와 요한은 그렇게 자기들이 대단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예수님께, 또 어느 본문에서는 그 어머니를 동원해서 예수님 우리 아들들을 오른쪽 자리, 왼쪽 자리, 가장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이렇게 요구할 만큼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 가장 좋은 자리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다, 그런 마음을 계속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이렇게 순종하고 저렇게 순종하고 따라감으로 인해서 그게 뭐냐면 포인트를 쌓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께 잘 보이는 포인트. 지금 뭐 이렇게 뭐 선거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4월 달에. 저희도 4월 10날이 이제 선거로 임시 공휴일이라 9일 날 3040 예배를 하거든요. 이제 광고하는 거예요, 광고. 그런데 이 지금 이 뭐 선거가 진행돼서 누가 어느 자리에 유력한 후보로 당의 공천을 받느냐 막 이런 이야기가 막 뉴스만 틀면 계속 나오잖아요. 뭐 찐 그 사람의 찐이다, 아니면 진이다, 좀 약했다, 뭐 이러면서 난리가 나더라고요. 예. 결국 힘을 가진 사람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가기만 하면 거의 당선이 될 만한 위치의 국회의원 후보로 결정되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제자들의 모습도 그와 다르지 않았다. 예, 제자들도 누가 찐 예수님이냐, 찐 예라고 해야 되나? <laughs> 찐 주냐? <laughs> 좀 얘는 좀 덜해. 아, 얘는 진짜 예수님한테 딱 붙어 있어. 얘는 예수님이 죽으라고 하면 죽는 시늉도 해. 예, 이러면서 제자들 사이에서 가장 측근, 수천 또 수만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핵심인 12명의 사람들 안에서도 끊임없이 누가 더 예수님께 가깝냐, 누가 더 제자 공동체 안에서 인정받을 만한 공을 많이 세웠느냐, 이 싸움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그 예수님이 나귀 데려와라. 그래서 나귀를 이렇게 끌어오는 그 역할을 맡아서 나귀를 풀어오는 그 제자들은 얼마나 좋았을까. 야, 이 진짜 내가 얼마 이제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 이 명절 큰 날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막 환호하고 이제 진짜 예수님 왕으로 취임하시기 직전인 거예요.
왕으로 취임하시기 직전이니까 조금만 조금만 참으면 이제 자기가 그 영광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자기 이름을 한 번 더 낼 수 있는, 한 번 더 내가 예수님을 위해 명령에 순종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일을 맡은 제자들의 얼굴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서 막 나귀를 끌고 가면서도 저는 얼굴이 진짜 막 의기양양하고 정말 신났을 것 같은 거예요. 와, 내가 했다, 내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요. 보세요. 나귀 데려왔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요. 제가 이거 나귀 끌고 왔어요. 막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런 모습이 바로 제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았어요. 저도 제가 계획하고 제가 뭔가 이렇게 뭐 어떤 부분에서 열심히 했고, 그런데 그 열심히 한 게 그대로 딱 돼가지고 성과를 보면 막 얼굴에서 제가 숨길 수가 없나 봐요. 아, 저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사람의 그 얼굴에 저는 그대로 이게 티가 나나 봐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떤 운동 대회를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운동 대회를 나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막 겨루기 같은 걸 하는데, 아, 이게 도통 그 상대편 분이 잘 이렇게 잘 안 넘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막 제가 이렇게 힘으로도 해봐도 안 되고 막 이렇게 어떻게 기술을 거는데도 기술이 막 안 먹히더라고요. 아, 그렇게 하다가 제가 지금은 몸뚱아리가 이렇게 육중하고 그래 보여도, 아, 제가 그래도 발을 잘 썼거든요. 네, 제가 발차기를 잘했어요. 지금은 상태가 너무 안 좋고 <laughs> 그렇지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 브라질리언 킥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브라질리언 킥 이렇게 탁 이렇게 들었다가 마치 채찍처럼 일자로 탁 내리꽂는 발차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탁, 네, 이렇게 해서 탁 일자로 아주 막기가 힘든 그 브라질리언 킥 같은 발로 이렇게 feinting 모션을 한번 줬다가 브라질리언 킥을 딱 했는데, 아, 그게 아주 상대편의 얼굴에 탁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한 판으로 딱 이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 팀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기면 올라가고 막 이게 그런 식이었는데 탁 이렇게 딱 이겼는데 너무 신나는 거여서 와 하고 제가 딱 좋아했거든요. 얼굴에 막 소리 지르진 않았지만 와 하고 좋아했는데 저랑 같이 대회 나갔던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특유의 그 표정이 나왔다는 거예요. 네가 이기고 네가 이렇게 뭔가 노력한 게 딱 이루어졌을 때 보이는 그 특유의 그 거만한 표정이 저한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제가 이기고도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아, 거만한 표정이 뭘까? 내 특유의 거만한 표정이 뭘까? 근데 그냥 어렴풋이 짐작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나한테 그런 거만한 표정이 있었겠구나. 오늘 이 제자들 가운데도 마지막 찬스를 잡은 제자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새끼 나귀를 끌고 올 수 있는 마지막 찬스를 잡은 그 제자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그들이 좋았겠어요. 예수님께 끌고 오고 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때 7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등에 걸쳐 놓으니 예수께서 그 위에 올라타셨다. 8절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 펼쳤으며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잎 많은 생나무 가지들을 꺾어다가 길에 깔았다. 사람들이 이제 나귀 새끼니까 안장을 지을 순 없지만 자기의 소중한 겉옷을 올리고 거기에 예수님이 이제 올라타시고 이제 일이 진행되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이제 마치 그 왕이 이제 들어오시는 것을 환영하는 그런 모양으로 잎이 무성한 나무들을 잘라다가 막 흔들면서 바닥에도 깔고 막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9절에 그리고 앞에 서서 가는 사람들과 뒤따르는 사람들이 외쳤다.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더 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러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까지 다 둘러보시는 내용이 이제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그 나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그 언덕을 이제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또 제자들의 얼굴이 제가 막 눈에 선하게 그려지는 거예요. 사람들은 줄지어 서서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고, 뭐 예수님 앞에서 나귀를 끌고 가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중에 한 명이지 않았을까? 예, 아무래도. 그런데 그래도 그 <laughs> 나머지 이제 사람들이 지금이라도 내가 마지막 잘 보여야 돼. 나 찐 예수님인 걸 내가 보여줘야 돼 하면서 그 12명이 막 뭔가 예수님을 호위하면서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저리 가시오. 아, 예수님 들어가신대. 저리 가시오. 이러면서 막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을 그 장면이 저는 막 이렇게 선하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렇게 들어가시고 또 거기에 가시는 목적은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려고 왕 되려고 이스라엘의 강력한 통치자가 돼서 로마를 몰아내고 새로운 왕국을 시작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높은 지위에 세워주는 그런 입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그리고 유대인들의 죄를 위해서 지금 그 죄인으로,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진 죄인으로 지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과 예수님이 지금 가시는 걸음이 완전 다르죠. 완전 그냥 달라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또 묵상하고 바라보면서 나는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서 헛된 것에 지금 되게 의기양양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제가 스스로 하게 됐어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향도 아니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법도 아닌데 그냥 내 편에서 좋아서 예수님한테 더 잘 보이고 예수님한테 포인트 얻어내려고 나귀 끌어오면서 좋아하고 앞에서 사람들 못 오게 막으면서 좋아하고 그렇게 전혀 다른 헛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 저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강력한 힘을 보여주시고 싶었다면 말 타고 오셨겠죠. 전쟁터에서 사용하는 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스가랴 선지자의 그 말씀, 겸손하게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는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성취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 가운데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하셨던 일이 성전을 다 둘러보시는 거였어요. 성전을 다 둘러보셨다. 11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다. 그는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날이 저물었으므로 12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다. 성전을 다 둘러보셨대요. 그 성전을 둘러보면서 제자들은 막 황홀했죠. 와, 예수님, 저 성전 좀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성전의 그런 멋진 외형에 너희들 황홀해할 필요 없다. 돌 위에 돌 하나 이렇게 세워져 있지 못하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안타깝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예수님이 이미 보고 계셨어요. 왜? 거기는 허울만 남아 있었거든요. 그냥 겉모습만. 그 제자들도 그냥 허울만 예수님이 바라시던 모습이나 방향이 아닌 겉모습만, 예수님 따라다니는 겉모습, 나도 그런 겉모습만 남아있지 않나. 오늘 정오기도회 또한 내가 이걸 왜 하는가? 이 외형을 지키기 위해 하는가? 아니면 정말 내 마음이 이 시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앞에 머물기 위해서 하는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